언론에 발표된 내용을 보면은 이제 요 지제역으로 해서 아까 우측을 저는 이제 동측 지제역이라고 칭합니다. 여기를. 여기로 와서 왼쪽을 이제 서측 지제역이라 칭하죠. 요, 여기 위가 이제 삼성 반도체가 있는 거죠. 삼성 반도체, 삼성전자죠. 삼성전자가 있는 곳이고, 여기가 이제 어, 삼성 협력업체가, 지도가 좀 이렇게 돼. 여기가 이제 삼성 협력업체가 이제 들어와 있는 거고, 요 바운, 요 지역을 어, 이제 발표가 된 거죠, 이번에. 그래서 용역 결과입니다. 아직 좀 변화가 있고, 그래서 지제역 중심으로 해서 동측 지제역, 빨간색이 상업용지입니다. 상업용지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호텔도 들어설 수도 있고 모든 것이 가능하고 층수도 뭐 삼십 층, 오십 층이 이제 지을 수 있는 빨간색 상업용지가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지제역을 근거로 해서 동측 지제역의 상업용지가 이렇게 분포되어 있고, 좌측에 있는 서측 지역에서는 이 빨간색이 상업용지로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상업용지. 그리고 상업용지를 근거로 해서 이 쭉 뻗어나가서 요 좀 진한 노란색, 얘가 준주거용지입니다. 준주거용지는 상업용지와 주거지역이 절반 중간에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상업용지일 수도 있고, 어, 좀 준, 그 주거지에 있어요. 그래서 층수가 요건 뭐 한 십, 십 층 내외 뭐 이런 정도로 지을 수 있는 이제 상업용지 형성돼서 이 지제역으로 해서 상업용지가 쭉 뻗어나와서 여기 이제 삼성 협력업체들이 들어올 수 있고, 이쪽 도로를 타서 올라가면 바로 이제 삼성전자가 인접이 돼 있어서 삼성전자 사람들이 이렇게 쭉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유흥을 즐기고 이 안에서 뭐 호텔이나 여러 가지 위락이 들어서서 이렇게 해서 명실상부하게 지제역이 어떻게 보면은 큰 지제역 크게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에서 지금 광명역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고, 어, 동탄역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지제역이 활성화되어 있고, 그래서 세 가지 지하철역이, 어, 어떻게 보면 큰 축이 이뤄서 굉장히 발전되리라고 보는 거죠. 그러면 지금 현재 어, 저희 방송국이 있는 위치가, 에, 여기 이쪽에 있죠. 저희 방송국이. 여기 방송국이 여기 위치해 있고, 요쪽은 영신지구죠. 영신지구는 지금 금년 말부터 이제 건축 허가가 되고, 이쪽 요 지역이 이제 근생부지, 그다음에 요 가운데가 이제 준주거용지. 그래서 저희가 요 준주거용지 쪽을 이제 학원가로 많이 칭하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학원가가 들어서리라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포스코 이제 일, 이, 삼 단지 여기가 입주돼 있고, 여기가 이제, 어, 모산 영신지구. 여기가 이렇게 모산 영신지구인데, 여기서 이제 저기 단독주택이나 점포주택, 그다음에 근생부지가 형성된 것이 이쪽이고, 그다음에 이쪽이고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공원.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 이 도로가 이제 사십오 번 도로입니다. 제가 여기 사십오 번 도로. 그러니까는 도로도 명칭이 있어요. 일 호, 일 번 도로, 이 번 도로, 근데 오늘 사십오 번 도로인데 평택의 가로도로선 이게 메인 도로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은, 어, 신갈 안, 신갈 수원 쪽이 나오는 길이고, 좌측으로 하면 이제 평택항이 나오는 곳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도 유튜브를 봤지만은 평택시 인구가 삼월 말 기준으로 한 오십칠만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오십칠만. 근데 앞으로 십오 년 후에는 배, 백이십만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평택시 인구의 배 되는 사람들이 평택시에서 살아야 되는데 그중 중심축이 저는 지제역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지제역이 앞으로 평택시의 메인 중심이 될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 모든 호텔, 백화점, 모든 인프라가 지제역 쪽으로 형성이 돼서 삼, 서측으로는 삼성전자가 아울러지고 우측에는, 어, 일군 브랜드 아파트가 있는 힐, 스테이트, 자이, 포스코 아파트, 대림 이편한 세상 이런 명실상부한 아파트가 병풍처럼 이렇게 휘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번에 발표된 이쪽 그 서측 지제역 그 환지 방식으로 도시개발 사업을 하는 바운더리에 있는 쪽은, 어, 토지 가격이 지금은, 음, 어느 정도 형성돼 있지만 앞으로 이 년, 오 년, 십 년 뒤에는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오르지 않겠느냐, 예, 투자가 좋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발표된 거는 이제, 어, 아까 말씀드린 데 빨간색이 상업용지, 노란색은 준주거용지, 그 다음에 여기 공동, 좀 연한 노란색은 공동주택. 그래서 공동주택이 단지가 이쪽으로 형성돼 있고, 어, 밑으로 내려와서도 공동주택이 형성돼 있고, 그래서 앞으로 평택시에 있는 분들은 이 아파트를 이제 분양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기겠죠. 어, 주택을, 아파트를 공급할 때 평택시에 사는 분들한테 우선 공급을 하니까, 예, 평택시에 이제 무주택자라든지 아니면은 삼성에 다니는 분들은 이 아파트를 이제 청약할 수 있도록 미리 점수를 좀 올릴 수 있는 좀 지혜가 필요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여기에 이제 단독주택, 여기 단독주택, 여기 단독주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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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독주택. 이것은, 어, 우리가 이제 그 모산 영신주에도 봤다시피 알 원, 알 투, 알 쓰리를 적정하게 이렇게 좀 분산을 해서 이제 그, 어, 단독주택, 그냥 아파트만 고층이 되면은 도시의 발전이 저해하니까 이런 단독주택 바운더리가 이제 형성되겠죠. 그래서 여기 단독은 저 개인적인 생각은 알 쓰리 위주로 형성될 것이고, 그다음에 여기 여기에 가까운 요 단독은 이제 알 원이나 알 투가 형성이 돼서, 어, 점포주택이 많이 형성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서 특이한 점은 업무시설 용지가 여기 지역에 가까이 형성돼서 주거로 하는 것보다 이제 이 그 삼성을 지원할 수 있는 업무 이런 거가 좀 돼 있고, 특이한 점은 지원시설 용지가 많습니다. 여기 지원시설, 여기 지원시설, 여기 지원시설, 지원시설. 삼성에 있는 요 지원시설 부지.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음 동영상도 촬영하겠지만 브레인시티라는 곳에 지원시설을 공급을 했습니다.
네, 말, 말까지 나오고 또 말에서 나다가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근데 어떻게 될지 몰라요.
고덕신도시도 했고요. 그래서 지원시설이 어떤 것인가 그거에 대한 공부를 할 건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어, 근생부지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개발 속도 이거 하는 속도로 봐서는 좀 더 늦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음.
그냥 일반 근생부지인데 지원시설이라고 칭했다는 생각이 드는데 단지 조금 뭐 차이가 있는데 그건 나중에 저희가 동영 지제역 방송국에서 얘기를 하겠고, 요 지, 지제, 지원시설이 이 삼성이나 지제 가운데 이 형성이 돼 있고, 어, 그 다음에 이 하단 쪽에도 지원시설이 이렇게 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그 또 당겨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는 속도로 봐서는. 근데 또 이 용신도 하기 전에 또 말로 어, 얘기를 하시니까. 네네. 네.
그래서 요 지원시설 안에 있는 토지 소유주들은 제자리 환지가 됐을 경우에 어, 오히려 이 단독주택이나 공동주택보다 좀 가격이 많이 형성되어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장님 그 공사하실 거라 하셨죠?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있는 토지 소유주들도 내 토지가 요 지원시설 안에 있으면 좀 좋은 거고, 여기 있으면
음.
사장님 어떻게 육십 다시 이를 사신다고요?
단독이 되고, 여기는 준주거가 되고, 여기 있는 것은 이제 공동주택으로 들어가서 이제 아파트 쪽으로 해서 이제 집단 환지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육십 다시 이를 사시는 건 아니죠? 음, 다른 거를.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하는 거고, 저희 부도 지제 방송국을 통해서 저희 이제 평택 지제역 부동산에서도 여기 있는 토지 소유주분들이 많이 옵니다.
아, 네네. 음,
저희 사무실 와서 내 땅이 과연 앞으로 어떻게 형성되고 이 땅이 지금 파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계속 가지고 있어서 이 환지를 받고 건축을 하는 게 나은 건지 이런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맞아요. 일단은 용신 도시는 그렇게 좀 얘기를 하세요. 근데 또 안 할지도 몰라요. 일단 용신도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그 중점된 부분은 이 안에 있는 토지 소유주들에 대한 향후에 대한 어떤 생각들, 그리고 여기 있는 땅이 지금 저희 부동산에서 팔려고 나오는 물건들이 과연 어떻게 시세 형성이 되고, 또 삼성에 다니는 분들이라든지 평택에 있는 분들이 이 땅을 샀을 때 투자 가치가 있는 건지 이런 거에 대한 거는 어, 기존 이 모산 영신지구에서 저희가 뭐 건축도 많이 하고 땅도 거래도 많이 해드렸고 여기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해준 분들의 그러한 니즈를 알기 때문에 이쪽에 대한 거에 대한 거는 저희 지제역 방송국에서 좀, 좀 방향에 대한 제시를 많이 할 수, 해줄 수 있다 이런 확신을 가졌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근데 요즘 용신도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또 그때 갔다 할 예, 예. 그래서 여기도 왔다 갔다 하다가 당겨질지도 몰라요. 네, 생각을 가져보세요. 그러니까요. 음. 이쪽에 인프라가 너무 없어서 용신지구도 빨리 이렇게 이렇게 건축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 용신의 그 준주거랑 이게 그 아롱이랑 근생이랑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빨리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가 한번 여기에 대한 동영상은 한번 저희가 이제 좀 한번 그 드론이 됐건 아니면 촬영을 해서 좀 첨부해서 이제 지제역이 커진다 여기가.
아, 여기 사람들이 너무 갈피가 없어서 생각. 일단 뭐 소식 나오면은 제가 또 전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커지는 이유는 지금 현재 어, 일 호선이 지금 다니고 있죠. 이, 이쪽이 이제 일 호선이 경부선, 예전에 했던 급행열차, 완행열차 이 선이 지금 다니고 있고, 그리고 어, 에스알티, 에스알티가 지금 어, 동탄에서 수서역까지 한 이십 분 내에면 갈 수 있는 것이 지금 개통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케이티엑스가 수원발 케이티엑스가 서정리역에서 지제역으로 지나서 또 이제 부산 광주로 가는 것이 이제 케이티엑스가 생기고, 그 다음에 어, 윤, 윤석열 대통령께서 공약으로 내세웠던 지티엑스 A 노선, C 노선이 이 여기를 정착을, 종착을 하겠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지티엑스에 대한 거를 제가, 어, 많은 연구를 하고 또 앞으로 그 교통에 대해서 많이 하는데, 우리가 영화관에서 어, 자, 한번 자동차로 했다가 비행기가 됐다가 헬리콥터로 막 운행하는 영화가 많이가 그러니까 좀 상영이 되죠. 그래서 지티엑스를 생기는 그 상층에는 헬리콥, 헬리, 헬리콥터가, 어, 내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자동차 비행기가 설 수 있는 공간, 이런 공간을 배치해서 지상에 대한 운송수단이 이제 공간에 대한 운송수단이 바뀝니다. 그래서 비행기로 해서 운송수단이 바뀌는 것이 해서 지티엑스에서 쓰고 거기서 기차를 타고 빠른 속도로 해서, 어, 서울이나 부산, 광주로 갈 수 있는 그런 것이 생기기 때문에 앞으로 이십 년 우리 자, 자손 자식들이라고 할까? 밑에 사람들이 이십 년, 삼십 년에 대해서 교통수단이 이제 지상 공간이 아닌, 어, 지, 그, 그 육지 공간이 아닌 저 비행기 공간, 그리고 기차 공간이 이제 지티엑스가 서는 공간이 앞으로 도시가 엄청 발전이 됩니다. 그래서 서울도 마찬가지로 이게 평택도 인구 백만이 바라봤을 때 지제역이라는 곳이 엄청 커진다는 것은 저는 확신하고, 그래서 모든 그 저기 부동산 관심 있는 분들도 저희 지제역에 대한 투자라든지 앞으로, 어, 건축이라든지 그런 쪽에 대해서 많이 이 관심을 갖고 있, 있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저희 지제방송국에서는 이제 지제역에 대한 그러한, 어, 좋은 정보라든지 좋은, 어, 투자 계획이라든지 건축 방향이라든지 아니면 이 땅을 사서 어떻게 금융을 잘 활용을 해서 금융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을 지속적으로 지제역 방송국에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서 오늘은 지제역 방송국 주변에서, 어, 도시개발 방식으로 사월 일일 날짜로 확정된 이, 이쪽 도시개발 사업에 대해서 언급한 방송이었습니다. 어, 감사하고 여러분들께서, 어, 좋아요 뭐 버튼을 눌러주셔서 저희 지제역 방송국이 힘을 쳐서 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